안녕하세요. 저는 동동이옵니다. 허허이. 오늘 해볼 게임은요, 멍뭉이 대전쟁 한번 해보도록 하죠. 출발! 와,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독도를 클리어하지 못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곰선생을 업그레이드하면은 깰 수 있다고 하네요. 한번 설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가르쳐주시는 선생님이지만 선생님의 말을 안 들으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 범위 공격이고요. 그리고 넉백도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를 한번 레벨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레벨업을 하려면은 멍뭉사료가 필요해요. 근데 제가 15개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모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멍뭉사료 모으는 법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레벨을 3까지 한번 올려보죠. 아, 레벨 4까지 올릴 수 있구나. 좋았어. 그 다음에 또 제가 경험치를 15만이나 모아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레벨업 할까 고민을 했는데 우선은 제가 볼 때는 연구력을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구력이 뭐냐면은 이제 스피드, 캐릭터들의 생산 스피드를 마구마구 올려주죠. 레벨 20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리언 고릴라 아저씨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우선은 연구력을 살짝살짝씩 눌러주면서 레벨 20을 달성했고요. 그 다음에 에이리언 고릴라 아저씨도 레벨 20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빠르게 누르면은 렉 걸리기 때문에 조심조심 눌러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단은 3만은 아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편성을 해보도록 하죠. 캐릭터 편성에다가 넬름이를 빼주고, 그러면 여기다가 한번 그 친구 곰선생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드디어 독도에 들어왔습니다. 가자, 곰선생. 그 다음에 고릴라 아저씨. 오오, 곰선생 넉백 한다며. 뭐야, 뭐야, 여러분들 넉백 한다며요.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뭐지? 넉백 한다고 했는데. 자, 우선은 발사해도 절대로 밀어나지 않고요. 아니, 곰선생 있으면 깬다고 했는데 뭐지? 잠깐만요. 레벨이 좀 낮아서 그런가? 그리고 지금 에일리언 고릴라 아저씨도 레벨을 상당히 많이 올렸거든요. 어떻게 된 거야? 곰선생인데 왜 못 깨지? 뭐지? <laughs> 여러분들 도대체 뭡니까? 우선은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이거 뭐야? 왜 못 깨는 거야? <laughs> 곰선생 믿었는데요. 아, 뭐야. No. 아, 어떻게 된 거지? 곰선생이 넉백을 한다고 했는데. 아, 일단은 지금 많이 좀 뭔가 불안하네요. 곰선생 그냥 똑같이 죽는데요?
아하, 이거는 또 저번이랑 비슷한 상황입니다. 절대로 이거는 못 깨요. 아, 포기하자. 깔끔하게 그냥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못 깨지? 여러분들 독도 깨는 법 아시는 분들은 좀 댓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곰선생을 썼는데도 못 깨네. 그러면 이번에는 기본 캐릭터들의 습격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좋았어. 헉, 뭐야, 무트 나왔다. <laughs> 우와, 무트다. 자, 곰선생 이번에야말로 너의 힘을 보여줘. 가자. 와, 무트랑 징글이 나왔어요. 고릴라 아저씨까지 한번 뽑아보죠. 좋았어, 좋았어. 무트가 약간 <laughs> 무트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무트랑 싸우는 거예요? 오, 나쁘지 않아. 자, 고릴라 아저씨 너의 힘을 보여줘라. 동동아, 나만 믿어라. 나는 배리어가 있어. 허허허. 이거 보니까 독도가 제일 어려운 거네. 여기가 그나마 더 할만하네요. 야, 무트야, 좀만 더 가까이 와봐. 무트야, 너 뭐하냐? <laughs> 그냥 이겨버렸죠? 좋았어, 좋았어. 아, 여기서는 곰선생 괜찮네. 나이스다. 바로 클리어해버렸죠? 오케이 눌러주시면, 어? 지금 보면은 멍뭉사료가 50개가 됐습니다. 아하, 요거가 이제 곰선생을 많이 올릴 수 있구만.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바로 아이러브 피쉬까지 가볼까요? 아, 좋았어. 근데 저는 이제 기본 캐릭터들의 습격 한 번만 더 할게요. 왜냐하면은 곰선생이 얼마나 좋은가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무트 무서워, 무트 무서워. 자, 갑니다. 자, 우선은 일단 멍뭉이 뽑아주고 있고요. 자, 지금부터 곰선생 뽑아보자. 가자, 가자, 곰선생. 아, 곰선생 굉장히 좋네. 요런 식으로 이제 끝내주시면 될 것 같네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와, 지금 이제 곰선생이 조금만 때리니까 그냥 끝나버렸죠? 나이스! <laughs> 자, 여기 바로 클리어했습니다. 어차피 여기 클리어하면은 또 멍뭉사료 주잖아요. 좋았어, 좋았어. 자, 그러면 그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러브피쉬, 과연 여기서는 누가 나올지? 설마 그 친구 나오는 거 아니야? 자람이? 자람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우선은 에일리언 고릴라 아저씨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곰선생도 ultra super rare인가요? 모르겠네. 헉, 뭐야, 방금 배리어 깨진 거야? 아, 배리어가 발동이 된 거구나. 와, 강하네. 여기서는 뭘 주나? 설마 이거 피시니까 물고기 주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네요. 와, 근데 ultra super rare 진짜 에일리언 고릴라 아저씨가 상당히 좋다. 그냥 다 쓸어버렸네. 나이스다. <laughs> 자, 그러면 그 다음 한번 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여러분들 달 왜 이렇게 어려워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뭐 시작하자마자 끝났어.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달. 자, 가자. 초반에 이거 약간 버텨야 되네. 이거 초반에 버틸 수가 없어. No. No. <laughs> 아니 이거 초반에 뭐로 버티냐? 와, 장난 아니구만. 그러면은 제가 지금 남은 경험치 5만이 있잖아요. 요거를 다 1강아지 레벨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돈이 엄청나게 빨리 오를 거 아닙니까? 좋았어. 다 레벨업 한번 해볼게요. 와, 지금 이제 레벨 50을 돌파를 했고요. 아마도 경험치 3만을 다 쓰면은 레벨 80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와, 60 돌파했다. 원래 이제 냥코 대전쟁은 1강아지 레벨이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무한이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레벨 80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이러면은 돈 진짜 빨리 오를 것 같은데. 좋았어, 좋았어. 레벨 80 달성해버렸어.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멍뭉사료도 한번 다 써버리도록 하죠. 근데 곰선생 말고 또다시 멍뭉사료를 먹는 친구가 있을 것 같아서 우선은 다 쓰진 말고요. 레벨을 한 10까지, 레벨 한 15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좋았어. 레벨 15까지 올려버렸어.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어렵네. 달 갑니다. 자, 우선은 여기서 돈 빨리 오르니까 이번에는 에이리언 고릴라 아저씨 나와버렸고 나머지 애들도 꾸준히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버튼 누르면은 이제 1 강아지 레벨 올라가요. 좋았어. 이번에는 밀리지 않는다고요. 자, 하나 더 올렸고요. 좋았어, 좋았어. 달 그냥 깰 것 같은데. 나이스다. 예. <laughs> 깨버렸다. <laughs> 와, <laughs> 요렇게 레벨업 하니까 충분히 깰 수 있었네요. Yes. <laughs> 바로 그냥 이제 에이리언 고릴라 아저씨랑 그 다음에 곰선생으로 날려버리죠. 좋았어, 좋았어. 오, 요거 성체력 다 부시면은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지금 갑자기 성을 치다 보니까 무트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 새까지 나왔습니다. 무트야, 너 근데 이미 졌잖아. <laughs> 무트야 뭐해? <laughs> 오오오, 배리어도 깨네. 오오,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배리어가 있다고. 좋았어, 좋았어. 와, 이거 ultra super rare. 이 친구가 너무나 좋네. 지금 이제 1 강아지 레벨도 5까지 올려봤습니다. 무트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6까지는 못 올리나? 1 강아지 레벨 이거 5가 끝인가봐요. 그러면은 이제 요 상태로 계속 밀어붙여 보도록 하죠. 잘 가시게. <laughs> 계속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이제 자람이 등장했어요. 하지만 상대가 안 된다는 거. 와, 근데 이거 성체력 장난 아니다. 언제 보시고 있어. <laughs> 막강하네요. 자, 우선은 계속 때려보고 있습니다. 강력한 친구는 나오지 않군요. 이제 성체력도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000만이나 남았어. 아직도 많이 남았구만. 하지만 이제 1000만 밑으로 떨어져 버렸고요. 지금 이제 요 5명만 계속 뽑아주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돈도 남아 돌고요. Nice clear. Yes. Wow, 깨버렸다. 여러분들 드디어 이벤트 스테이지를 모두 다 클리어했습니다. 독도만이 남았는데 독도는 제가 한번 다음에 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댓글이 필요합니다. 독도를 깰 수 있는 방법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와우. <laughs> 와, 오늘 곰선생 업그레이드 해봤는데요. 정말 좋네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허이.